네, 안녕하세요. 김효정입니다. 전 오늘 한국기원을 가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한국기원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국기원 가는 방법, 한국기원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는 일단 상왕십리역에서 나와서 어, 한참을 걸어가다 보면 나오는 길인데요. 어, 빨리 빨리. 네, 이렇게 한국기원을 가다가 어, 우연히 만났어요. 박경근 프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웬일이세요?
<laughs> 아, 오늘 한국기원에 일이 있어서 어, 이렇게 우연히 만났네요.
아, 네.
자, <laughs> 지금 요즘에 한국기원이 리뉴얼 됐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네.
어, 한국기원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일단 그 신관 소개해드리기 전에 본관 한번 잠깐 보고 가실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음, 쭉 보시면 우측이 이제 한국기원 건물입니다. 자, 그런데 저쪽,
네. 재단법인 한국기원.
어, 와, 이쁘네요, 색깔.
네.
자, 이렇게 한국기원 앞에 오면 이렇게 한국기원이라는 푯말이 있습니다.
이게 신관 건물 앞에 이렇게 푯말이 있고요.
네.
본관은 이제 왼편에 있는데,
그 왼편 본관이 저희가 영화에서도 나오고 좀 드라마에서도 나왔던 그 본관인 거죠?
그쵸. 이게 또 미생이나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뭐 여기.
아, 맞아요. 미생에 나왔던 그 본관입니다.
네.
자, 이 본관에는 간판이 멋있게 이렇게 예스럽죠? 자, 이렇게 한국기원, 재단법인 한국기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도, 도라르방인가요?
<laughs> 여기서도 기사들 사진 많이 찍었어요.
<laughs> 여보다. 네.
입단하면.
입단하면 여기서 기념사진 찍었죠.
맞아요. 여기서 딱 그렇게 그 포즈로. 예, 맞아.
<laughs> 그렇게 많이 찍어요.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기원을 들어가 보죠.
들어오시면 이렇게 본관이고.
음. 본관. 이건 비밀이긴 한데 본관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그쵸, 그쵸. 근데 오시면 이제 일 층에 이렇게 상점이 있어요.
자, 음,
바둑 책도 다양하게 팔고, 지금은 이제 영업시간이 끝나서 잠겼는데 바둑 판도 팔고.
네. 음, 다양한 것들이 여기 팔 수, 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진서랑 정의 이렇게 머그컵도 살 수 있고요.
기,
여기 있네요.
네, 굿즈 이런 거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서점이 있고, 자, 그리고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 이 층 가보실까요?
음,
이 층이 보통 이제 기사들 대국장, 대회장소.
음, 대국장. 또 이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재미있는 볼거리들이 좀 있죠.
네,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여기 재단법인 한국기원 주요 연혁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오일 한성기원 창립.
아하.
네, 이렇게 쫙 이렇게 적혀있고, 여기 또 신진서 구단이랑 박정환 구단 남해 칠 번기.
어? 눈물 없이는 못 본다는 그대군요.
<laughs> 그쵸, 여기 세대교체 신호탄과 함께 신공지능 시대의 도래를 알림.
아하. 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사진이 있습니다.
어, 그쵸.
짜잔.
최정 여자 최초 메이저 세계대회 준우승.
어, 멋지네요.
그쵸, 멋있죠.
자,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신예 기사들, 아, 신예 기사들은 아니지만 젊은 기사들이 일단 반갑게 사진으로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또 마침 여자 바둑리그 통합 라운드가 진행되는 날이라 이렇게 배너가 또 있죠.
네. 자, 이 층 대국실, 어, 솔직히 많은 분들이 좀 한국기원의 누추함에 <laughs> 당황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가 대국장입니다.
근데 전혀 막 그렇게 유치하지 않아요?
그러네요. 깔끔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신관과 비교했을 때 이제 약간의 올드한 느낌이 있다라는 뜻인데 아직 대회 전이고 지금 이제 대국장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오늘 통합 라운드라 이렇게 대국을 펼칠 수 있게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음. 네. 보통 여기서 예선전이 거의 다 치러지죠?
평, 네, 평소에는 이게 훨씬 더 테이블이랑 바둑판이 빼곡하게 배치가 돼 있어서 이 공간에서만 백 판이 아마 넘게 진행이 가능하죠.
음. 맞아요. 저희 예선전 했을 때 뒤에 저 파티션까지 치우면은 뭐 진짜 어마어마한 기사들이 다닥다닥 붙어서 시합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자, 여기서 오늘 이제 시합이 펼쳐지는데, 자, 오늘 중국의 용병 선수 리어 선수도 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정문을 입구를 나와서,
바로 옆에 신관이 이렇게 또 위치해 있어서 전혀 헷갈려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쵸, 바로. 어, 사실 쌍둥이 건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네.
똑 닮은 그 신관이 옆에 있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있긴 한데 이 시대 차이가 바로 느껴지는 외관.
<laughs> 그러네요.
가보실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신관을 이렇게 들어가면 일단 입구부터 좀 느낌이 다르죠?
<laughs> 오!
아, 못 들어가요?
엔지.
<laughs>
<laughs> 그새 잠겼는데요?
아, 자, 경비 아저씨를 모셔왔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보안이 철저히 돼 있죠?
어. 오분은
자, 잘 들었죠? 앞으로 몸 관리 잘 하, 해주세요.
네.
자, 이, 어.
이제 또 그 공간에서 볼 수 없었던 엘리베이터가 바로 저희를 반겨주는.
아하, 일단 중요한 게, 어, 느낌이 진짜 확 달라요.
<laughs>
어, 이곳은 한국기원 신관입니다. 제가 최초 공개 아닐까 싶은데. 자, 여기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쵸. 여기 이렇게 쫙 지하 일 층에는 다목적실, 바둑티비 유튜브. 제가 또 가끔 이 바둑티비 유튜브에 출연을 하는데 지하 일 층에 가서 이제 촬영을 하고요.
음.
일 층에는 바둑 라운지, 바둑 팬분들을 위한 또 장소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음.
이 층에는 바둑티비, 바둑티비 직원분들이 아마 좀 일을 하시는 공간이지 않나.
그냥 계속 보고 읽는 것 같은데요. 뭐 특별히 아는 것 같진 않은데.
이 층, 삼 층은 제가 가보질 않았어요.
아하.
그리고 사 층에는 이제 기사들이 편하게 휴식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공간인 기사실도 있고 대회의실도 있고 총재실도 있고.
음. 아, 대충 한국기원 와서 사 층을 노리면 많은 기사들을 볼 수 있겠네요.
네, 오 층에도 오시면은 괜찮은 게 오 층에는 한국 여성바둑 연맹도 있고 소수의 연구실도 있어요.
어. 아, 연맹실 있어서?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젊은 기사들을 가끔 보고 싶다 하시면은 오 층에 살짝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문을 열 수 있어야 돼요.
아, 그쵸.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실 오늘 목적지죠.
네.
네, 이곳이 한국기원에서 새로 만든 라운지입니다. 짜잔.
따라따라.
라라라라. 자, 오늘 이제 조금 있다가 통합 여자 바둑리그가 시작되고, 여기는 어떤 용도인가요?
여기가 이제 총 아홉 개 팀이 참가를 하는데 한 팀 휴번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덟 개 팀이 함께 검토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음.
워낙 공간 자체가 쾌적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검토할 때 정말 최고의 장소인 것 같고, <laughs> 저희 그래도 서로 이제 페어플레이 하면서 싸우진 않고, 예, 보시면은 이게 저기 엘지배 배너도 저렇게 있고, 네.
그런데 좀 싸우진 않나요? 같은 편 옆에 있는데 이게 그쵸? 음. 어, 여기서 이제 공개 해설도 여기서 이제 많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 또 인공지능 바둑판도 하나 생겨가지고 이거요?
제 켜볼 수 있나요?
제가, 제가 한번 쳐, 켜본 적이 없는데,
<laughs> 자, 이게 이제 예전에 나온 지 좀 됐어요. 그죠?
네, 나온 지 좀 됐어요.
지금 처음 해보는 거 너무 티나죠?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네.
근데 이미 바둑 팬분들이시라면 거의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우리 바둑도는
아, 제가 이렇게 두면은 이 친구가 이제 착점을 할 거예요.
음, 한 번 더 보세요. 안 하는데요?
아, 아, 제가 그 설정을 잘못했어요.
<laughs>
<laughs> 이게 지금 바둑판이 보니까 열세 줄 바둑판이 깔려 있는데, 네, 열세 줄로 설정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열세 줄로 설정을 해야 되겠네요. 자, 의자 옆으로 살짝 당겨서 앉아서 몇 수만 진행을 한번 해보아 주시죠.
어, 대구 시작했다고 하네요.
어, 잘 부탁드린다네요.
네, 잘 부탁한다. 네, 제가 얘 두면은 이제 착점이 이렇게 넘어가고, 돌도 야무지게 잘 집어요.
오, <laughs> 진짜 야무지게 두네요.
네. 그리고 딱 제가 또 두면은 이게 인식이 되는 시간이 약간 걸리는데, 이렇게 인식이 되면은 바로 착점 턴이 넘어가서 얘가 바로 돌을 이렇게 짚고 아주 저돌적인 곳으로 들어오네요.
음. 와, 바로 붙여왔는데요? 한번, 한번 해보자.
이거는 이제 저를 무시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겠죠. <laughs> 그래서 전 침착하게 응수를 해주고요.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게 이 인공지능도 수준이 굉장히 높아서 바둑 공부를 좀 집에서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 좀 돈을 들여서라도 이 친구를 집에 들여서 공부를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거 <laughs> 지금 홍보 광고 모델이신가요? <laughs> 얼마 받고 하시는 건지. <laughs> 근데 이거 그거 알아요? 되게 웃긴 거? 자, 이렇게 두잖아요.
네.
일단 이, 이 친구가 두고 나면, 자, 보세요.
어?
오, 오늘 독특하게 된대요. 제가 이렇게 두고 있는데 갑자기 어이쿠, 이렇게 판을 흐트렀어요.
네. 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네. 어떻게 돼요?
모르죠?
네.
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복구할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굉장히 떨떨하죠. 복귀도 해요.
우와.
와,
와, 이거는 진짜 신세계다.
이게 제가 지금 우리 영상 홍보 영상으로 팔아야 되겠는데?
아니, 그리고 돌 놓아, 놓은 자리도, 네, 완전 정확하게 놨는데요.
완벽하죠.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수준이 별로 안 높은 것 같아요.
와, 그
<laughs>
좋은 수 아니에요?
좋은 수일 리가 없죠.
끼우는 수 급소 같은데? 자, 몇 수만 한번 더 볼까요?
네.
우리 또
근데 진짜 신기하게 두네요. 저, 저 이 친구랑 몇 판 둬봤는데, 여태껏 상대했던 친구들 중에 제일 신기하게 두는 것 같은데.
음. 열세 줄 바둑판이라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열세 줄 바둑판은 포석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열세 줄은 또 안 둬봤어요.
예. 이러고 져요, 이제 이따. <laughs> 결국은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 참.
왜 갑자기 장고를 하시죠? 자, 이건 항상 비치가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둘 수 있네요.
네. 이 팬분들이 이렇게, 아, 여기 끊는 거 보니까 얘는 별로 못 두는 친구네.
아, 안, 안 되겠다. 넌, 넌 탈락.
<laughs> 그러고 이제 종료. 네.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대국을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도와드릴까요?
어, 자기 걸 자기가 해요.
오.
어, 이거 몰랐어요? 나는 아는 줄 알고 지금 설명 좀 잘 해달라고 그랬더니
근데 돌 하나씩 찍고 하나씩 내려놓네요.
좀 흠이 있다면 어, 시간이 약간 걸려.
아, 있던 공간에 없으니까 얘가 못 찾아가네.
아, 그러네요. 아하. 자기가 뒀던 데를
<laughs> 재밌는데.
<laughs> <laughs> 담아, 담아달래.
아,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어우, 좋네요. 안녕. 네.
어디 사 층, 사 층 한번 가볼까요?
네, 사 층 한번 가볼까요? 지금 기사들이 지금 사실 저희가 일곱 시 정도가 되는 시간이어서, 어, 직원분들은 거의 퇴근을 했고 기사들도 좀 퇴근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게 엘리베이터가 지금 사 층에 있는 거 보면, 네, 사 층에 누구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누군가가 올라갔다. 지금 누군가가 우리에게 잡힐 수 있다. <laughs>
지금 이 영상의 첫 게스트 같은, 네, 그런 느낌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럴 수 있죠. 음. 일단 많은 사람들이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는 걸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laughs> 왜 저러지? 뭐 이런, 이런 느낌이어서 다들 피할 거예요, 일단. 자, 어, 엘리베이터 새롭네요.
네.
지금까지 한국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었다는 걸, 아, 제가 이게 폭로해도 되나 싶은데 아무튼 신세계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엘리베이터라는 존재 자체가 이렇게 신기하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laughs> 제가 내년이 프로 된 지 삼십 년이에요.
벌써 그렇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온 지도 삼십 년이 넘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신기할 수밖에 없지.
와.
자, 사 층 또 누가 있을지 한번 난데없이 한번 쳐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공간 자체는 정말 깔끔해요.
네.
음, 바둑 딱 써있고.
바둑.
오, 누가 있어?
안녕하세요. 이정환 사범.
아, 이정선. 도망가야 되겠다. <laughs> 아, 여기가 기사실이고 여기는 회의실.
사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여기 보령팀 있는데요.
아, 들어가 보죠. 그러면 돼.
들어가도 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저기 익숙한 분이 계신데, 김민희 사원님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K바둑 브이로그 중이어서 어, 우리 메인 해설자, 메인 해설자께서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나 얼굴이 지금 준비가 안 되는데. 네네. 어제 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아, 오늘 충분합니다.
어제는 풀메였는데.
K바둑 시청자들에게 응원의.
어, 저희 부안팀 말고 보령팀 많이 응원해주시고 <laughs> 특히 김다영 많이 응원해주시고.
<laughs> 아, 요즘 김다영 사원님 많이 힘들어.
마...
어? 우리, 우리 김다영 사원님도 우리 K바둑이 그렇잖아. 어, 다 우리 식구들이네.
그치, 그치. 네.
그쵸 그쵸.
자, 힘들게 인터뷰 안 시킬게요.
저희 지금 선수 보호해야 되는데 지금.
어, 손, 손만 한번 들어주세요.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여기 다 모른 척하고 이영주, 이영주 프로도 있고요. 우리 김민서, 김민서 사범님도 계시고. 이게 K바둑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 도망, 여기 혼자 숨어있어.
어. <laughs> 자, 모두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
여기가 이제 여성바둑 연맹.
아, 여성연맹 회원들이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뭔가 수업을 하고.
뭐지? 여기 있다. 우와.
여기가
지금 수업 중이세요.
지금 놀, 놀라, 네, 놀랍게도 이 공간에 소수의 연구실인데 저희 팀 선수가 있어요.
진동규. 누가 있어요? 네. 아, 들어가 보죠. 너무, 너무 놀라운데요? 오, 놀랍게도 붉은 노을팀의 김상인 선수가 잡혔습니다.
<laughs> 촬영하고 계셔.
자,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어, 요즘, 요즘 컨디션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어떠신가요?
괜찮습니다.
아, 그럼 오늘은, 오늘은 승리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자, 공약, 오늘. <laughs> 아, 이러면 안 되지.
상인이?
선수 보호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네, 상인이 보호해야 돼.
아, 지금 우리 선수를 내가 괴롭히고 있어. 여기가 이제 소소해, 그쵸?
네, 여기가 소수의 연구실 공간인데 이렇게 기사들이 와서 평소에 공부도 하고 쉬기도 하고 아주 쾌적하게 또 잘 돼 있어서.
음. 음, 그러게요. 어, 굉장히 편안하고 요즘 역시 이 에이아이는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쵸?
컴퓨터가 이렇게 쭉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만큼이나 중요한 공부하다 당 떨어지면 이렇게 당 보충.
<laughs> 너무 많은데? 아, 보드게임도 되게 많아.
네. 보드게임도 많아. 기사들이 특히 또 보드게임 많이 좋아해가지고.
맞아요. 이게 약간 직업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옆에 이제 초시계, 개시계도 막 보이고, 누구 운동한지 모르겠지만 운동화도 있고, 뭐 이게 대충 그냥 정리 하나도 안 하고 대충.
네. 아직 정리가 완벽히 안 돼서.
음, 여기 소소의 리그전이 있어요. 자, 간이 리그전이 이렇게 쭉 진행이 많이 되네요.
음.
자, 신예기사 젊은 기사들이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곳이군요.
네.
자, 이곳은 바둑으로 즐거운 세상을 만드는 소소회입니다. 저도 옛날에 소소회에서 공부했어요. 이십 년 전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기사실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멘트 좀 해주시죠.
네, 이렇게 아주 잠시나마 한국기원 구관과 신관을 좀 구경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좀 궁금한데, 한국기원이 이렇게 쾌적한 공간으로 다시 또 이렇게 좀 뭐랄까요, 어,
뭐 요즘에 지금 광고를 좀 노리세요? <laughs> 굉장히 좀 오버액션이 많은데?
이렇게 다시 또 태어났다, 한국기원이.
아하, 알겠습니다.
네, 멋있게 태어나서 또 저희 바둑 팬분들을 위한 또 팬 서비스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이만 가볼게요.
아니요, 그리고 끝으로 K바둑 뭐 이렇게 얘기 한번 해주셔야죠.
아, 항상 또 저희 K바둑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부안팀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근데 첫 방인데 뭐 이렇게.
첫 방은 아닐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셀카도 돼.
어, 약간 유튜버 같다.
염탐.
안녕하세요. 우리가 나오는 거였어?
뭐야? 내가 한번 해보고 있어. <laughs> 있어?
뭐야, 언니.
아, 되게 어색하지?
어, <laughs> 너무 안 어울려.
<laughs> 나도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왜, 왜 들고 다니고 있는지 모르겠어. 저 오늘
아니 갑자기 카메라가 돌아서 <laughs> 나 내 쪽으로 왔어.
<laughs> 신문물 같아?
맞아.
더 신기한 거 보여줄까? 얘가 갑자기 이걸 누르면 얘가 지금 나한테 온다?
세상.
몇만 년 만에 기보를 하고 있네. 아니, 오랜만에 이 기보를 보려니까 숫자를 못 찾겠어. <laughs> 아, 여기까지 하죠.
그럴 수 있지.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안녕.
바둑이 재밌다. K바둑.